한 줄 맞습니다. 자, 선명합니다. 또렷하게 들어온다. 또렷하게 들어온다. 한 줄이 들어옵니다. 자, 10배 전이. 자, 골라하지 말고 저절. 자, 한 줄 들어왔다. 한 줄이 들어온다. 한 줄이 들어온다. 선명합니다. 또렷합니다. 선명하다. 또렷하다. 자, 그만! Thank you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기록해 주세요. 이 동그라미 옆에다. 자, 내가 몇 번 반복했나 기록해 주시고요. 이 thank you. 자, 이렇게 이 감정. 다시 도전합니다. 준비.
네?
도전.
네?
다시 책으로 가서. 다시 책으로 가서. 더 완벽하게, 좀 더 빠르게.
아이고.
자, 준비됐죠?
네.
시작. 10초. 12초. 자, 20초. 잘했습니다. 책을 읽지 말고 보는 겁니다.
와,
자, 봅니다. 보는 거예요. 읽으면 안 됩니다. 본다.
주연아, 하늘은 더 8,000원.
보고 이해한다. 보고 이해하는 걸 바꾸랍니다. Thank you. 자, 40초. 잘했습니다. 좋아요. 46초.
와, 120배.
잘했습니다. 48,000. Thank you 좋습니다.
48,000원. 그래? 거기 3,900. 몇 배 좋아졌어? 아직 안 좋아요. 더 좋아.
네.
100배가 넘었네요.
48,000에다가 나누기 3,000. 와, 너 144배가 좋아졌어.
144배가 좋아지는 거예요. 박수. 집에 갔다 아빠한테 맛있는 거 사달라 그래. 뭐 돈가스? 돈가스가 좋아?
선생님, 8,000자 나누기 20 곱하기 60 아니에요?
응.
네.
맞아.
얼마 나오나?
응. 맞아.
이거 좀 시간 걸려.
좋아. 응.
야, 이거 너 3만자인데?
어머나 세상에.
엄마나 세상에 3만자야.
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으니까 주는 거고.
3만자.
쌤, 이 3만 이거 어떻게 알아요?
어?
3만 이거 어떻게 알아요?
빨리 네가 빨리 세봐. <laughs> 세보면 알지. 세보면 알지. 어떻게 말아.
여기 앞에 알려줬어요.
어?
여기서 뭐 100쪽 100쪽이 넘네.
자, 미리 검토해 보시고요. 자, 거기서 8,000자짜 책을 1분 안에 들어오시면 요 책으로 3만자짜리 바꿔줄 거예요. 1분 안에 들어오려고 부단히 부단히 노력하십시오. 아셨죠? 마음 비우고, 마음 비우고, 마음 비우고. 그리고 정독에 대한 집착을 버리세요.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공포, 두려움, 걱정이 밀려오는 거예요. 에라 나도 모르겠다라고 하십시오. 가장 편합니다. 그리고 초보자인 것을 인정하십시오. 초보자는 초보자답게 빨리 읽으면 이해가 좀 떨어지겠죠. 열심히 연습해서 올린 거니까 처음부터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더디게 더디게 가는 거예요. 성인들은. 알죠? 그것만 연습하세요. 마음을 놓으시고, 그리고 뇌를 유연하게 만드실 필요가 있어요. 놔줘야 돼요. 그러니까 명상을 많이 하시면 되는데, 명상을 오늘 처음 해봤잖아요. 집에서 꾸준히 하시면서 뇌를 갖다 풀어주세요. 받아들이게끔, 수용하게끔. 글자를 수용하는 거예요.
근데 나 1분만 읽어볼게.
글자를. 응? 알라고 막 하지 마세요.
나 1분만 읽어볼게.
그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 사람은 뭐야? 그런 사람들은 좌뇌형이라 안 돼요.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좀 있으면 읽어볼게.
받아주는 거예요. 또 다른 독서 방법을 받아주는 거예요. 마음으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처음 받아보니까 뭐야? 처음 받아보니까 어색하겠죠? 이 어색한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뭐야? 뭐가 최고 좋을까요? 반복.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반복해서 어색함을 상쇄시켜버려요. 그럼 나중에는 그게 자연스럽게 책을 보는 것도 옛날에는 소리내서 막 읽었지만 그것이 아니고 그냥 보고 이해하는 걸로는 끝나는 거예요. 이것이 자연스럽게 끝없이 그것을 반복을 통해서 나의 뇌가 거기에 적응시켜주는 것. 이것이 메커니즘이죠. 이걸 빠르게 잘하는 사람이 순간순간 하는 거예요. 자, 또 가겠습니다. 자, 다시 가겠죠. 여러분 다시 또 가겠습니다. 자, 66페이지. 자, 66페이지 다시 가서 자, 반절보기 연습부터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자신있게 한다. 시작! 한 줄 봤다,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반줄 봤다. 네 개점, 네 개점. 자, 네 개점 맞습니다. 네 개점 맞습니다. 네 개점 맞습니다.
자, 20개죠? 자, 줄을 받습니다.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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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20개의 단어가 들어온다. 20개의 단어 받습니다. 34초. 34초 기록하고, 자, 계산해 보십시오. 좋아요. 43초. 43초.
1, 34,
얼마 나왔어요?
10, 100, 1000, 52,940.
0이 나와. 52,940. 오케이, thank you.
얼마나 나온 거지? 150.
150배가 좋아진 거예요. Thank you. 1번 16초. 자, 양희정 박사. 자, 안녕하세요. 양희정 박사님. 지금 얼마 정도로 읽으셨나요? 분당자 수는?
최고 기록으로
지금 읽은 거는?
지금 읽은 거는 46,153이에요.
46,000.
전 거는요 52,941자 나왔는데 지금 그러면 만약에 아까 걸로 한다면 158배가 좋아요.
오, 그래요. 그 몇 배가 좋아진 거예요? 처음보다 들어온 지 3시간 만에 158배가 좋아졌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 대단하시네. 우리 박사님 꿈이 뭐예요?
의사요.
의사. 아, 사람의 생명을 살려주는 의사. 고귀한 직업이네요. 자, 어떤, 앞으로 각오가 어때요? 각오가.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해서 꼭 꿈을 성취할 거예요.
아, 열심히 공부해서 꼭 꿈을 성취할 거라고 얘기하셨죠? 아, 대단한 박사님이네요. 자, 좋습니다. 그 옆에, 자, 가겠습니다. 자, 그 옆에, 자, 이번엔 양수연 박사님. 자, 안녕하세요. 양수연 박사님 꿈이 뭐예요?
저 화가요.
화가예요. 자, 우리 박사님 어떻게 해서 화가로서 어떻게 열심히 하겠습니까?
그림을 잘 그림을 잘 그려.
응? 그림을 잘 그려서. 지금 몇 학년이에요?
1학년,
1학년이고 언니는?
4학년,
4학년이고. 야, 대단해. 어떻게 1학년이 4학년 언니처럼 이렇게 잘하지? 지금 아까 한 거는 분당글에서 어느 정도 나왔어요?
4, 4만
4만 자까지. 야, 100배가 넘게 좋아졌네요. 자, 오늘 열심히 하셨으니까 집에 갈 때 뭐 먹고 싶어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 그래. 언니는 뭐 먹고 싶나?
일식.
이씨, 와, 너 회를 좋아하는구나. 아, 알았습니다. 야, 아빠한테 꼭 말해서 꼭 오늘 회 사주라고 꼭 얘기할게요.
선명합니다. 못합니다. 선명합니다. 못합니다. 반절 같습니다. 반절 같습니다. 반절 같습니다. 반절 같습니다. 반절 같습니다. 반절 같습니다. 좋습니다. 족발이 찰나의 순간에 한순간에 보면 한순간 봅니다. 한순간에 그만! Thank you 좋습니다. 자, 기록하셨습니다. 자, 기록해 주시고요. 이 느낌, 이 감정 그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저
다시 책으로 자 넘어가서 준비되셨습니까? 아, 드디어 도전한다. 장차 드디어 도전하네. 어디 보는 거예요? 이게 책 다음 책이죠? 그죠? 챕터도 있어. 그죠? 1장, 2장, 3장 챕터도 있고 소제목도 있고. 좋습니다. 준비!
처음 좀 봐봐요.
시작!
다 읽었어요.
다 읽었어요.
31초. Thank you.
어디까지 써요?
38초.
어디까지?
밑으로 계속 써도 상관없어요.
언니랑 저랑 똑같아요.
그래요. 대단하네요. 자, 우리 김설 박사, 자, 잘했습니까? 얼마 나왔어요? 분당 글자 수는 지금?
47,368.
얼마?
47,368.
47,000자까지. 자, 오늘 3시간 수업 만에 47,000자. 그러면 그 몇 배가 좋아진 거야?
잠시만요.
170.
630, 아니 163.
160배나 빨라졌어. 아, 3시간 만에. 기적이 일어났구나. 기적이, 그지? 자, 그리고 우리 김설 박사, 우리 꿈이 뭐예요? 꿈이?
인테리어 디자인.
무슨 디자이너?
인테리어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이너. 열심히 공부하셔서 꼭 좋은 데 가서 우리나라의 인테리어 사업을 세계 만방에 떨쳐주기 바래요. 약속할 수 있죠?
네.
자, 각오는 앞으로도 어떻게 공부할 거예요?
아, 그냥 제 꿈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일단 공부를 하고 나머지는 제가 그 전에 밑바탕으로 깔아둔 다음에 <laughs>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아, 그렇습니까? 대단하시네요. 자, 지금 하시는 거 보니까 그 꿈 반드시 꼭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준비됐죠? 자, 첫 번째 초점 맞추고 눈 크게 뜨고, 자, 시작! 자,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정찬이요.
정찬. 정찬 여자군요. 자, 몇 학년이에요?
6학년.
6학년. 지금 오늘 처음 와서 이렇게 그 공개 수업 받고 있는 거죠?
네.
아, 지금은 처음보다 몇 배가 좋아졌습니까?
지금 66대.
66배. 아, 처음에 66배. 아, 대단하시네요. 자, 속독을 해서 빨리 읽으니까 빨리 읽으면 그래도 내용이 이해가 갑니까?
내용은 아직 엄청 상세한 내용까지 이해하기는 어려워도 대충 그 내용 흐름은 이해가 가요.
아, 그래요. 그러면 한 번 더 읽으면 또 섬세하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아, 그렇습니까? 장래 꿈이 뭐예요?
네?
장래 꿈?
과학자요.
과학자. 혹시 내 마음속에 정해놓은 대학이 있습니까? MIT 공대? 아니면 뭐 어디에?
서울대.
서울대학교. 이 정도면 서울 남보다 66배나 빨리 볼 수 있다면 남들이 한 번 책을 볼 때 66번을 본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네.
그럼 이기도 남겠네요. 그죠?
네.
서울대학이 아니라 MIT 공대를 노려도 되겠습니까? 열심히 하실 거죠?
네.
자, 우리 정찬 박사. 자, 대한민국에서 어떤 일을 하겠습니까? 어떻게 과학자로 어떻게 하겠어요?
대한민국에서 과학자로서 사람들에게 편의를 주기 위해서 발명품을 개발하고, 네, 그리고 어떤 새로운 그런 물체를 뭐 발견을 제가 이렇게 만들어내서 하거나 그런 일을 해서 좀 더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돋보이고 싶어요, 과학자로서.
아, 발명 개발하고. 아, 과학자로서 대단한 과학이십니다. 자, 화이팅 하고요. 자, 악수 한번 합시다. 자, 그 꿈이 꼭 이루어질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여러분 훈련하겠습니다. 자, 대단하죠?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번에 이제 세줄 연습 가볼까요? 세줄 연습. 자, 108페이지. 자, 108페이지 세줄 연습 가서, 자, 3개점, 3개점, 3개점 하겠습니다. 시작! 3개점.